노란 수선화가 물결처럼 파도치는 이곳은 지리산 호수정원입니다. 지금 저 멀리 어, 제 애마 검둥이가 보이고 있네요. 어제 저녁에 요곳에서 머물렀습니다. 지금 뭐 노란 수선화가 아, 빼곡히 있는데, 저희 제주 집에도 수선화가 있는데 이렇게 또 많은 곳을 보니 너무너무 예쁘네요. 어제 여기 사람이 엄청 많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사람들이 없을 때 살짝 촬영 중입니다. 아마 조금 이따 시간이 지나면 이곳에 사람들이 바글바글 할 겁니다. 특히 여자분들이 제일 많이 왔습니다. 지금 저기 보이는 곳이 치즈랜드입니다. 치즈랜드의 매점 모습이네요. 어제 저녁에 이곳에서 치즈 맛은 못 봤어요. 어, 제가 유럽 여행하면서 치즈에 대한 안 좋은 기억 때문에 아, 별로 그렇게 땡기질 않아서 음, 지금 제가 촬영하고 있는 드론 기종은 에어 투에스입니다. 미니. 음, 어, 지금 저기 동그란 곳에 지금 양들이 모여 있는 곳이고요. 그 다음에 오른쪽은 지리산에서 흘러내린 맑은 물이 모여 막 호수를 만든 지리산 호수입니다. 어, 이 동네 한 바퀴 쭉 돌아보니 지금 저 아래 보이는 곳이 예, 지리산 호수 오토캠핑장입니다. 위치를 참 좋은 데 잡았어요. 아마 개인 것은 아닐 것 같고요. 아마 음, 근데 어제 뭐 생각보다 주말인데도 사람은 음, 캠핑장에 그렇게 많지는 않았는데, 예, 저희같이 모터홈을 가지고 들어가기에는 조금 어, 부담스러운 곳입니다. 어, 왼쪽에 보이는 저 다리 옆에 지금 캠핑카들이 좀 보이고 있죠. 어, 어딜 가나 좋은 곳은 캠핑카들이 먼저 자리를 차지합니다. 지금 어, 강 건너편에는 벚꽃이 살짝 펴 있고요. 호수는 뭐 그렇게 많이 큰 편은 아닙니다. 오늘 아침에 한 바퀴 돌아봤는데 아주 어, 적당한 크기의 호수인데 물은 생각보다 그렇게 맑지 않았습니다.
어, 지금 노란 수선화가 아침 햇살에 반짝반짝 이제 참 예뻐지기 시작했습니다. 아마 이곳을 만든 주인의 의도는 예, 작은 스위스에서 영감을 얻은 듯 해요. 지금, 어, 한쪽에 보이는 양떼, 그 다음에 모형이긴 하지만 저 위에 젖소, 그 다음에 정원 뒷산도 예, 약간 스위스를 연상시키는 예, 그런 의도로 만들어진 걸 보입니다. 참 예쁘죠? 어, 수선화의 꽃말이 자기 사랑이랍니다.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자신을 많이 사랑하시기 바랍니다. 생각보다 그렇게 넓지는 않아요. 사실 이 공간만 하더라도 가꾼다는 게 쉽지는 않았을 듯 싶네요. 이곳의 입장료는 삼천 원 정도를 받고 있더라고요. 어, 저는 어제 들어가서 좀 찍을까 하고 들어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예, 남들에게 피해주기 싫어서 일부러 어, 그냥 한 바퀴만 돌고 나왔는데, 예, 이곳에서 자고 아침에 이렇게 사람이 없는 시간에 한적한 촬영을 하니, 예, 이게 캠핑카를 가지고 여행하는 사람들만의 특권이 아닐까 <laughs> 그렇게 싶습니다. 음, 참 이렇게 조, 예쁜 장면을 혼자 보다 보니까 제주에 있는 누군가에게 많이 미안해지고 있습니다. 지금. 음, 노송과 어우러진 수선화.